어! 어! 부딪혔어요! <laughs>
지금 부품이 따로 공급은 아직 안 돼서 본사로 가야 되고 아. 교체해야 되는 부분들, 수리해야 되는 부분들을 따로 견적을 내서 수리하시겠습니까? 안 그러면 뭐 이만큼 비용이 나왔는데 차라리 새 거를 하나 사시는 게 어떨까요?
네.
하고도 또 제안을 할 거예요. 분명히. 수리 견적을 따로 받아서 저희가 연락을 드리겠습니다.